카드형 보드게임 바이러스 대항전은 이에서 네 명이 함께 즐기는 카드만으로 만들어진 보드게임입니다. 바이러스 공격의 개인 면역력, 공동생활 습관, 의료용품 아이템 등으로 방어를 하여 국가 의료 체계를 구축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카드의 구성은 바이러스 카드 마흔두 장, 방어 카드 예순 장, 미션 카드 각 플레이어별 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미션 카드 완료에 필요한 바이러스를 퇴치하여 경험치를 얻어야 하며, 이때 필요한 바이러스 경험치는 각 바이러스 카드에 나와 있는 방어 카드를 제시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게임 속 다양한 상황으로는 치료 능력 저하, 팬데믹 상황의 발생, 백신과 치료약 그리고 신약 개발 아이템 등 현실과 같은 바이러스 확산과 방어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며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바이러스 대항전 보드게임은 글로벌 팬데믹 상황으로 외부 출입이 어려운 시기에 슬기롭게 집콕할 수 있는 보드게임입니다.